대한민국을 쳐들어왔을 때에 13척의 배가 아직 남아있다고 얘기하신 이순신 장군께서 이 나라를 구하셨듯이 환란의 시대에는 영웅도 탄생하지만 역적들도 엄청나게 튀어나옵니다. 저는 대한민국이 이 난세에 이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총사령관으로 뛰고 계신 그분을 너무너무 존경합니다. 기도만 하면은 그분이 저를 부릅니다. 그래서 속에 천불이 나가지고 12월 14일 광화문을 처음 찾았습니다. 그 총사령관의 이름은 전광훈 목사님이십니다. 여러분, 저는 많은 목사님들한테 상처를 당했습니다. 금식기도 하지 않고 지는 라면 먹고 있고, 성경 말씀은 얘기 안 하고 헌금만 말하고 많이 다쳤습니다. 여러분, 성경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. 구하라 그리하면 얻을 것이다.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다. 구하지 아니하면 얻지 못하고 두드리지 않으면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. 이 말은 바로 행동하는 양심을 얘기합니다. 영하 10도가 넘고 체감온도가 30도가 되는 오늘 이 자리에 모인 바로 여러분들이 애국자요, 여러분들이 영웅입니다. 저는 헌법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. 지방법원, 고등법원, 중앙법원, 대법원. 어째서 여러분들은 좌파 재판관이라고 그렇게 좋은 말들을 쓰십니까? 대가리에 주사 맞고 주사파로 공부해가지고 저것들이 뺄갱이 재판관이면 우리들의 대통령이 인민재판을 받는 거 아닙니까, 여러분? 용서할 수 있습니까? 거기다가 서부지법 오후 8시에 경찰들이 해산해라 해산해라 해산을 하고 신혜식 대표도 전광훈 목사님도 꿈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고 천사들하고 커피 한잔하는 그 시간에 누가 내란 선동을 했다고 우리 목사님을 입건합니까? 이게 나라입니까, 여러분? 다 일어서십시오. 전부 다 일어서십시오. 윤석열 대통령을 구하듯이 우리가 우리의 총사령관 전광훈 목사님을 구해야 됩니다.
우리들의 총사령관을 구해야 됩니다. 우리는 승리한다. 음악 좀 정동원 목사님 음악 주세요. 자, 여러분, 자, 다리를.